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이번 시간에 할 동작은 타바타라는 건데요. 자, 타바타에 대해서 해본 사람도 있고 해보지 않은 사람도 많을 거예요. 자, 타바타는 어떤 운동이냐? 어, 이십 초 운동 그리고 십 초 휴식으로 이루어져 있고 총 여덟 가지의 어, 동작들을 실시합니다. 그래서 다 하고 나면 사 분이란 시간이 소요되는데요. 어, 은근히 힘듭니다, 이게. 자, 선생님이랑 같이 따라 해볼 동작들은 학생 건강체력평가와 연계시켜서 어, 팔굽혀펴기, 그리고 어, 윗몸 일으키기, 그리고 유연성 운동에 도움되는 그런 동작들로 구성해봤습니다. 자, 그럼 어, 동작을 한 가지 한 가지씩 먼저 짚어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팔굽혀펴기입니다. 팔굽혀펴기는 여학생들은 무릎을 꿇고 해도 되고 뭐 무릎 펴고 해도 됩니다. 무릎을 들고 해도 되고요. 남학생들은 무릎을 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어깨보다 약간 넓은, 어, 팔을 약간 넓게 딛고 그리고, 어, 충분히 내려가 줘야 됩니다. 예, 이 정도는 내려가야 되겠죠. 자, 두 번째 동작은 크런치라는 동작입니다. 자, 크런치 동작은 자, 누워서 밑에 집에 요가 매트가 있으면 요가 매트를 깔고 없으면 그냥 해도 됩니다. 자, 무릎을 들고 손은, 어, 배 위에 얹은 채로 실시를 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올라갈 때 숨을 뱉어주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유연성 동작을 해볼 거예요. 자, 유연성을 증진시키기 위한 동작인데, 자, 앉은 채로 쭉 윗몸을 굽혀서 앞에, 예, 여러분의 발끝을 잡습니다. 발끝을 잡고 이렇게 버티기를 십 초간 버티고 잠시 뗐다가 다시 십 초간 버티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맨 마지막 네 번째 동작은 스쿼트 동작입니다. 자, 여러분들 스쿼트 알죠? 자, 자, 선생님 먼저 시범 보이겠습니다. 앞에서 보면 내려갔을 때 이 자세가 돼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옆에서 보면 엉덩이를 약간 뒤로 빼면서 앉습니다. 그리고 섰을 때는 팔을 차렷 자세로. 자, 하나, 둘, 셋. 네, 충분히 발이 여기 무릎이 직각이 되도록 많이 내려가 줘야 돼요. 자, 이 네 가지 동작을 연속해서 두 번을 실시하게 됩니다. 자, 음악을 틀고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여러분?
Welcome to Tabata.
시작하겠습니다.
Here we go in five, four, three, two, one, go! Round one.
Three, two, one, stop. Three, two, one, go. Round two. Five, four, three, two, one, stop. Three, two, one, go. Round three. Three, two, one, stop. Three, two, one, go. Round four. Five, four, three, two, one, stop.
자, 한 번 더 실시합니다.
Halfway. Three, two, one, go. Round five. Three, two, one, stop. Five, four, three, two, one, go. Round six. Three, two, one, stop. Three, two, one, go. Round seven. Three, two, one, stop. Last one.
자, 마지막 동작입니다.
Three, two, one, Go! Round eight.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보는 이 동작, 이 여덟 가지 동작을 합쳐서 한 세트로 두고 하루에 세 세트 정도 하면 어, 여러분들 건강 체력 증진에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자, 화이팅입니다.